에잇, 딱. 안녕하세요. 이창우 박사입니다. 인간은 모두 이중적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깊은 슬픔을 감추고 있기도 합니다. 친절하고 상냥한 모습으로 상대방에게 여유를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온갖 걱정과 시름으로 속이 새카맣게 타버린 사람들이 허다하죠. SNS를 보면 사람들은 자신의 피드에 이색적인 여행과 커피 한 잔의 여유를 게시하고 온갖 화려하고 따뜻한 수사로 일상을 전시합니다. 그러나 화려해 보이는 일상의 그 민낯을 들여다보면 그들의 진짜 삶은 정작 고독과 열등감 그리고 수치심으로 가득한 허상일 때가 많습니다. SNS에서 보여주는 그 화려한 수사들, 그것은 어쩌면 자신의 수치를 포장하기 위한 거품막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인간이 느끼는 수치심이라는 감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타인과 소통할 때 감정을 치밀하게 계산하며 대화하곤 하죠. 내가 타인에게 이런 감정을 보여주면 어떤 감정으로 피드백이 돌아올까? 혹은 내가 이런 감정을 보여주면 상대방은 나를 어떤 사람으로 평가할까와 같은 그런 물음을 매순간 스스로에게 던지면서 찰나와 같은 선택으로 적절한 감정을 표현하며 살아갑니다. 이럴 때 보통은 진짜 감정보다는 가짜 감정, 전시용 감정을 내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짜 감정은 감추어진 곳에 있습니다. 마치 빙산의 90%가 수면 아래에 깊은 심해에 잠겨 있는 것처럼 겉으로는 쉽게 드러나지 않는 마음속 깊은 감정, 그것이 바로 우리의 진짜 감정이죠. 이 진짜 감정은 보통 자신이 가장 편안함을 느끼고 있는 상대에게 불쑥불쑥 튀어나가곤 합니다. 피로가 쌓여 면역력이 약해졌을 때 입술이 부르튼다든지 눈이 빨갛게 충혈되는 등 사람마다 신체의 가장 약한 부분으로 질병의 증상이 터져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진짜 감정도 긴장의 고삐가 해제되는 장소에 있는 그대로 터져나와 버리는 것이죠. 수치심은 사람이 자기 자신을 인식했을 때 느끼는 부끄러움입니다. 희한하게도 사람이 자기의 본 모습을 인식했을 때 수치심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자의식이 형성되기 전인 어렸을 때에는 수치심이라는 감정에 무디다가 자의식을 갖기 시작하는 청소년기 이후부터 수치심을 느끼거나 드러내는 경우가 많은 것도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문제를 회피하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하고 친절한 척 포장을 해보기도 하지만 그 모든 것은 가짜 감정일 뿐입니다. 진짜 나를 이끌어가는 동력은 마음속 심연에 숨어있는 감정인 수치심인 것입니다. 우리가 수치심 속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결국 자기가 불완전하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은 마음 때문이죠.
나는 완전해야 하고 다른 사람에게 존중받아야 하고 다른 사람보다 멋있어야 한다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불안정성을 인정하지 않고 완전성을 추구하다 보니 수치심을 가리기 위해서 끊임없이 가짜 감정을 만들어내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사과 같은 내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반짝. 여러분 모두 이 노래 아시죠? 우리는 보통 부끄러운 상황을 맞닥뜨렸을 때 이 노랫말처럼 사과 같은 얼굴이 되곤 합니다. 바로 얼굴이 빨개지는 것이죠. 개와 같은 동물들은 아무데나 소변을 보다가 들켜도 낯빛이 변하지 않습니다. 골목길에서 쓰레기 봉투를 뒤지다 걸리더라도 고양이의 얼굴이 빨개지지는 않죠. 얼굴이 빨개지는 존재는 오로지 인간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수치심은 우리 신체에 특별한 반응을 일으킵니다. 수치심을 느낄 때 사람의 얼굴은 어떻게 빨개지게 될까요? 우리의 얼굴은 다른 신체 부위와 달리 유독 피부층이 얇고 모세혈관이 밀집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긴장을 하거나 수치심을 느끼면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고 얼굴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그 과정에서 그야말로 사과 같은 내 얼굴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몸의 열과 혈류가 얼굴 쪽으로 쏠리게 되면 정작 다른 장기로 골고루 가야 할 혈류량이 상대적으로 줄어들게 돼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소화불량으로 시작해서 위산이 과도하게 분비되는 위산 과다 증상이 나타납니다. 이로 인해 위벽이 얇아지면서 위염이 생기기도 하고요. 결국에는 위장장애를 일으켜서 먹는 즐거움을 포기해야 하는 지경에 이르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속이 쓰리니 수면에도 문제가 생기기 쉽습니다. 동양의학에서도 오행설로 감정과 오장육부를 연결하는데 위장병을 수치심과 비슷한 염려와 연결하기도 합니다. 오랫동안 수치심을 품고 있으면 신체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수치심으로 괴로워지는 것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방법은 세 가지뿐입니다. 첫째는 감정 괴물이 되는 방법입니다. 아예 그냥 수치를 못 느끼고 철면피 같은 인간이 되는 거죠. 뻔뻔스럽고 낯짝이 두꺼워지는 거죠. 수치심도 못 느끼고 괴물 같은 행동을 하면서 누가 뭐라 해도 아무렇지도 않은 상태, 즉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 같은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둘째는 도망치는 겁니다. 자신의 위선과 양심의 가책을 그럴듯하게 포장하고 과장합니다. 거짓말을 쉽게 하고 남에게 잘못을 덮어 씌우면서 감추는 것이죠. 셋째는 수치심의 본래 목적을 알고 그 목적에 맞게 대처하는 방법입니다. 아, 지금 내가 내 모습을 잃어버렸구나 하면서 다시 한번 양심 앞에 바로 서려고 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당당하지 못한 자신을 발견하고 양심 앞에 떳떳하게 살고자 노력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번째 도망치는 방법을 선택합니다. 하지만 그 속은 어떨까요? 양심으로 인한 죄책감, 들킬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현대인들에게 위장병이 많은 이유는 수치심을 감추려는 문화 때문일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첫 번째 그 감정 괴물되기보다 또 두 번째 도망치는 방법이 쉬운 선택이기는 합니다만 쉬운 게 능사는 아니겠죠. 우리가 수치심을 다루는 가장 지혜로운 선택은 바로 세 번째 방법입니다. 수치심을 느끼되 그 수치심을 직면하고 양심 앞에 떳떳하게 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 길은 분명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수치심으로부터 진정 자유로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수치심을 자주 느끼시나요? 그럴 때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방법이 아닌 세 번째 방법을 통해서 건강하고 지혜롭게 감정을 다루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 마음의 적색 신호인 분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